우드는 저 유틸리티보다 조금 더 큰 거 각도가 좀 더.
또 있어? 나 그거
어, 있어.
그 우드는 나무야, 끝이.
몰랐네. 아, 그래? 나 몰랐네.
길어, 이렇게 길어.
어, 나 이름도 모르고 지금 저기 했구나.
괜찮아.
나도 그지 같아도 난 내 거 갖고 와야 되나 봐. 나 창피하게 버스 타고 저거 들고, 아, 들고 올 수가 없다.
아유, 가야 갖고 오면 안 돼.
아니, 버스 타고 갖고 올 수가 없어. 자리가 없어.
죽었어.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드라이브 치라니까.
아이씨, 멀건.
나도 드라이브 쳤어.
타이거 팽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정우 죽었지? 거봐, 내가 드라이브 치라니까. 밀렸어, 밀렸어.
타이거 팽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재밌다.
거리는 182m 거리의 파3홀입니다.
방송 잘 나온다.
또 죽었어. 또 니 닦았어.
뭐야?
야, 다 놀려고 막 와가지고 우리를 쳐다보니까.
왜 선구자 애들이 어? 그 다 남기는지 아니?
어?
아니, 야, 그게 원래 골잖아, 정우야.
독고지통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그러면 나도 모르게 힘이
가볍게 스트레칭 하시고
그니까.
들어가요.
준비되면 샷하세요.
팔로마.
외로운 편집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뭐야?
야, 안 먹었어. 야, 너 안, 나 안 먹었잖아.
아, 이걸 안 바꿨네.
어씨, 야, 죽은 거였는데. <laughs> 방향이 죽은 거였는데.
형진아, 팔을 먼저 보내는 거야, 헤드를. 몸 움직이지 말고.
오!
그렇지.
야, 너무 세. 넘어갔어.
벙커가 잡아주나?
<laughs> 어, 살렸다.
아니, 나갔어.
아, 살렸네.
나갔어.
어?
여기 우리 누가 고른 거야? 왜 이렇게 물가로 왔어, 오늘? <laughs>
여기 신호가 골랐어.
아니야, 신호가 우리 다.
어디야?
졌지.
어디야?
나 근데 나 이런 데도 물로 고른 거야.
아니, 근데 여기 어디야? 어딘데 이렇게
몰라 나.
여기가 졸라 좁아, 씨.
물가로 물이 왜 이렇게 많어, 해저가?
아니야, 인주야, 너는 100 넘어가면 돼.
야, 그거는 졸라 좁아.
될 수 있어.
내가 100 넘어가는 거 봤어?
9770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언으로 해, 그러면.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니야, 이걸로 할 거야, 그냥.
드라이버 쳐 드라이버. 드라이버 바꿔줘.
그래도 드라이브를 할 거야.
어, 돌려, 돌려, 돌려줘. 그지? 더 돌려줘. 그지?
아, 드라이버 바꿔주라고.
됐어. 어.
드라이버.
잠깐. 됐습니다.
아우씨, 아, 더 돌릴 거지.
아, 나도 빠졌다. 왜 이러는 거야, 이 오빠들 오늘.
야, 다, 누구나 다 똑같아. 공은 이제 갈 만큼은 가는데.
예, 빨리 아이언으로 쳐 아이언.
아, 싫어.
아이언 좀.
제일 안 좋은 게 일어나는
아이언이.
아, 바꿔, 이제 바꿔.
거.
바꿔 쳐야지.
그러니까 초구가 유리해지지.
샌드 치세요. 아, 샌드를 쳐,
회전할 때도
96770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샌드. 어,
일어나는 거 이거야.
그거를 드라이버로 치면은 넘어가.
와! 야, 250m 넘어가는 거야?
샌들 몇 미, 3인가?
어?
너무 뽕샷인데?
거기 우야, 그렇지.
야, 우리 제대로 오늘도 아까 이후에 또 오잘공 나왔어.
몇, 37m?
아니야, 너무 뽕샷인데?
그러니까 약간 뽕샷이라네. 아니, 나는 그 백스핀이 너무 많어. 3천, 4천까지 가니까는 아, 거리가 많이 나.
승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거봐, 지금도 안쪽에 방향이야.
자꾸 좌측으로 하잖아.
먼저 확 돌려버리니까.
이거를 저 한시 방향으로, 헤드를 한시 방향으로, 한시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어.
내가 이렇게 쳐다본다고? 그 말이지. 그 말 아니야?
타이거 펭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맞는 거야. 이게 이렇게 가라고,
아,
아씨.
이렇게. 칠 때 이렇게.
아, 나 계속 5번으로 치고 있어.
아, 똑바로, 똑바로 치. 아, 그러니까 지금 똑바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한시 방향으로 약간 이렇게 치라고.
어. 어. 어, 어. 갔다가 다시 돌아올 건데 방향은 한시를 보고 치는 거의 다 대부분.
임프로 8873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 치면 안 돼? 아,
네.
난데?
넌데?
<laughs> 왜 너 갑자기 앞에 옆에서 계속.
파5야. 잘라가 150, 5번뿐이 없어.
나 아까 5번하고 자꾸 S하고 잘못 치고 있어.
나는 5번뿐이 없어. 5번이 제일 큰 거야.
아이고.
157 잘라가면 돼.
아직도 이 스크린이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안 돼?
어이, 모자라네.
적응시켜.
언젠간 되겠지.
너무 시켜.
약간 적당히. 야, 아무도 지금 못 잡은 거야?
독골조폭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버디가 없는 거야?
야, 버디를 할 수가 없어. 멀어, 멀어. 파3인데 막 400m 막 이러고, 아니 파4인데 400m 이러니까. 220m 쳐도 180m 어떻게 하고. 180m 칠 채가 없는데. 드라이브 또 칠 수도 없고.
임프로.
아니, 나 벌써
일자.
임프로 69,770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왼쪽으로 바꿔 거의 일자로 쳐도 돼.
나이스.
아, 이거는 풀 영상 찍어야 되는구나. 숏으로 못 찍겠네.
야, 유틸 쳤는데 150m 헐 빠졌어.
거의 7m. 약간 오르막이니까 조금만 더 나가죠.
예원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 발보다. 그렇지, 더 나가죠. 조금만 더.
틀어졌다.
어?
치면서.
조금만 더 나가.
아이고, 한 번 더 쳐야 되지?
그렇지. 한 번 더 쳐도 돼. 나이스. 됐어, 이제.
아, 왜 이러는 거야 진짜.
넣으면 돼.
퍼팅 이어하기 기능이 켜져 있어요.
자꾸만 미끄러지는데? 아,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똑바로, 똑바로.
조졌네. 어, 잠깐만, 클럽을 못 치지?
임프로 8870님
어머나, 이게 뭐니? 자.
아, 저거는 좀 넣어주지 좀.
잠깐만.
어?
인춘이 너 프로로 돼 있어?
몰라?
독골조폭님
아, 나 이름이 내가 이름 안 넣어서
야, 쟤.
우측으로
인프로로, 아니야, 나 이름.
그게 아니라 저 G로 돼 있잖아.
어.
형진 옆에 얼굴 보면 G로
뭐가? 어.
A로 돼 있잖아.
돼 있잖아. G. 빨간색 G.
아.
그게 G2라 그래가지고 민감한 거고 A로 돼 있어야 되는데.
어.
아니야. 저기
바꿔줘, 그럼 난 몰라.
A.
몰라?
잠깐만, 너 그거 어딨어? 핸드폰. 골프 좀 봐봐.
아, 그런 거야?
어.
뭘 알아야지. 그냥 말.
아,
멀쩡.
뒷땅에, 씨. 뒷땅에, 아.
아이고, 아이고.
심, 심, 심.
신호야.
나야?
혼자 해, 저.
이따가 칠 때 딱 보면 알아.
아니, 넌 어떤 말이
타이거 펭귄님 퍼팅할
나 펭지.
왜 지라고 뭐가 또 있어, 그게?
차례입니다.
저게
왼쪽으로
아,
그거 있는 거야?
두 컵 받습니다.
G 프로가 있고 G2가 있고
G2.
나는 뭐야?
아마추어는 A.
그럼 나 A로 해줘야지.
저는 왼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아니, 지금 안 바꿨어.
바꿨잖아 지금. 어, 제가 바꿔줄 거야.
아니야, 바꿔도 안 돼, 이거 어떻게.
안 되지, 그치?
아, 지금은 안 되지.
아마추어면 좀 저기가 있어? 핸디캡이 있어?
응, 있지.
어, 저거 때문에 죽지.
광준이가 아마추어로 치잖아.
<laughs> 그래서 아까 웃은 거였구나.
어.
오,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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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약해, 약해, 약해.
오!
Concede double bogey.